안녕하세요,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더프로입니다. 오늘은 저렴하게 중고 컴퓨터로 한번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견적을 한번 바로 보도록 할게요. 이번 견적은 게이밍용입니다. 씨피유는 라이젠 세븐 일칠공공의 B 삼오공 엠 지티 쓰리 정품 레이스 쿨러가 들어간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경우 에이에스가 남아있는 제품인데요. 이전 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리고 백패널도 제공됩니다. 택배 포함해서 딱 이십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 보면은 이 바이오스타 메모리가 의외로 괜찮게 측면에 엘이디, 여기에도 엘이디가 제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성용으로는 여기 알지비까지 적용이 돼서 상당히 좋겠죠. 거기다 에이에스는 이십 년대 중반까지, 즉 일 년 반 정도 남아있다는 게 또 장점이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 제품을 지금 중고로 따로 구입하려면은 씨피유 정도 십사만 원, 쿨러는 만 원, 메인보드도 한 오만 원 정도 줘야 돼서 중고나라에서 따로 구입하는 것보다 한 번에 구입할 수 있는 이 제품이 훨씬 더 저렴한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다나와 장사에서 천육십 검색하시면은 그래픽카드가 참 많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 하나 선택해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무상 에이에스가 길고 갤럭시, 조텍, 이엠텍 같은 에이에스가 잘 되는 회사로 가세요. 만약 채굴품을 구매했더라고 하더라도 문제가 생겨서 에이에스를 보내면 웬만하면 리퍼 제품으로 교체를 해줍니다. 갤럭시 이 제품도 어, 에이에스는 괜찮아서 그냥 선택을 했습니다. 다만 이 제품이 채굴 제품인지는 확실히 모르겠는데 아마 채굴 제품일 가능성도 꽤 있을 것 같아요. 씨엑스 칠오공 이 제품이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채굴에 사용됐을 수도 있는 제품이에요. 구매한 지는 약 일 년 정도 된 제품이라서 에이에스는 웬만하면 다 적용이 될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까지 적용이 되는데 브론즈급 칠백오십 와트를 저렴하게 갈 수 있는 제품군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케이스는 엘 오이공 케이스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품은 메모리하고 에스에스디인데요. 어, 이 두 제품 같은 경우 쿠폰 적용하면은 메모리는 십만 원, 에스에스디는 삼만 오천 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거기다 문상신공을 적용하게 되면은 십삼만 원 정도에 갈 수가 있겠죠. 일 세대 제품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게임에서는 어느 정도의 성능을 뽑아주고 에이엠디 자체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꽤나 괜찮게 바꿔가기 때문에 괜찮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가격을 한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십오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여기에다가 쿠폰 만 오천 원 할인을 뺄게요. 그리고 문화상품권을 지르고 나면은 칠천오백 원을 또 추가적으로 뺄 수가 있습니다. 십이만 팔천삼백오십 원인 거죠. 씨피유 메인보드는 택배비 포함해서 이십만 원입니다. 그래픽카드는 택배 포함해서 십일만 삼천 원인데요. 그래픽카드는 다른 그래픽카드로 선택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파워 같은 경우에는 브레인박스라는 사이트에서 마이크로닉스 칠백 와트 파워 에이에스 육 년 그대로 남은 제품을 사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제품도 괜찮습니다. 일단 여기서 파워를 선택한다는 가정하에 파워 사만 원을 더할게요. 그리고 케이스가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구천 원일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오십일만 원이 되겠죠. 오십일만 원 정도의 게이밍 피씨를 맞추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요 두 제품은 에이에스가 무제한 삼 년 적용되어 있죠. 일 년 육 개월, 파워는, 파워는 삼 년, 케이스는 이 년, 그리고 그래픽은 일 년, 에이에스도 일 년 이상 다 넉넉하게 남은 제품입니다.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제가 일전에 올려드렸던 이엠텍의 십팔만 구천 원짜리 제품으로 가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